아, 맞다. 저기서부터는 쟤네 선택권 있었구나.
음. 어, 근데 아까 아이작 했었어요?
네.
어, 그래. 나 원딜 들고 가죠. 탱커 한 개랑. 아니다, 린 하겠네.
린, 우리 밴했잖아.
밴됐는데?
음.
탱커 어차피 벨저나, 벨, 레이튼 남았어.
어?
레이튼 먹는 게 나을 것 같은데? 레이튼 좋아.
네, 레이튼 먹죠.
어. 고, 공 레이튼도 짜증나고.
그 다음에 원딜 한 개 가져가죠. 네, 하랑 레이튼.
무난하게 가자.
오키 오키.
저 근딜 뭐 하려나? 어?
저 히카드인데 정말 어제 히카드인데 거의 시체입니다.
아, 그래요? 어? 아, 그래요? 어? 진짜 탱하네. 어, 도일이면, 도일 아이작이면,
아무도 죽게 하지 않겠어.
저, 이거 루이스 할게요.
오키
저 클레오 픽 할까요?
클레 말고 딴 거는 어떤 거 가능해요?
어, 나비랑 탄야 가능한데.
어, 탄야 하실래요? 탄야가 나을 것 같은데.
아니야, 그냥, 그냥, 클레어가 날, 걔 그냥 좀 무난한데?
클레어?
왜냐면은 도일 무시하고 딜 할 수 있어.
아, 진짜요? 네.
도일 무시하고 그냥 클빔 한 번만 써도 되니까.
그럼 클레오.
어차피 프리딜 안 찍고 그냥 도일 있을 때 클레어 존나 괜찮아.
오케이.
내가 자주 해봐서 괜찮아.
자, 일단 탱커 녹이는 식으로 할게요.
오키.
오케이. 근데, 아, 이니시가 조금 근데 뭐랬다? 제켈보다 레이튼이 빠르긴 해서 한타 걸 때 어떻게 걸지?
음.
하랑 데리고 하랑 아 하랑 아, 하랑 아 하랑 데리고 가면 되겠다.
네, 하랑 데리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문제 없겠다.
오케이요.
오케이 오케이.
개집중해야겠다. <clears throat> 히카.
검마노 루이스 아까 방송에서 봤는데 장난 아니에요? 아 씨. 오케이 오케이.
벌써부터 소문이 좀 퍼지고 있나 보네.
지금 위에 아이작 있어요. 왼쪽 위에.
아, 이제 오른쪽. 좀 들어가야겠다. 어, 드랙. 슬비도 센터 왔어.
아이작, 아이작도 있어요. 히카 이쪽, 히카 이쪽.
삼 구.
오케이요.
삼 구. 삼 구, 삼 구 물리지 말고.
왼쪽 왼쪽.
삼 구.
클레어님 왼쪽.
플레 왼쪽. 가랑 센터 라인. 오케이, 오케이.
이거 오른쪽 한번 봐주게, 봐주실래요?
어, 봐줄게, 봐줄게. 아이작 있어.
네, 저 립 좀 먹을게요.
어.
아, 저 물렸어요. 여기 시야.
이거 안, 아니, 아니.
죄송해요.
<laughs> 나 지금 이렇게 가, 돌아서 가고 있는데. 어떻게.
괜찮아요, 괜찮아요.
살짝 빠져나왔고.
살짝 뒤로.
괜찮아요. 나
왼쪽에 히카 소리 들림.
얘 브리스톨이라 괜찮아, 근데.
우리 두 명씩 다니죠.
도일 한 번 더.
오케이요. 저 왼쪽 라인 클리어하러 왔어요.
도일 왼쪽에 틀비도 있어. 왼쪽에 틀비도 있어.
오케이요.
사도. 아, 아깝다.
왼쪽 트리비아도.
둘인데. 존나 아깝다.
왼쪽에 뭐 아이작도 있어. 조심.
히카 여기 있어요.
틀비 뭐 언덕 쪽에 있다가 킬이 빠졌어요.
히카 오른쪽. 라인 밀러 간다. 시야 봐줄 것 같은 느낌.
저희 왼쪽 봐주실래요? 쭉 밀게요.
시야 안 봐준다, 여기. 히카 혼자.
왼쪽 아이작이랑 틀비까지 있어.
히카 혼자. 여기 히카 혼자. 여기 히카 혼자.
오케이요.
이렇게.
아이작 넉 한번.
여기 히카 혼자. 홀딩 좀.
이거 아이작 물어도 되겠다.
돌 왔다.
아이작 피 별로 없어요.
개피 개피 개피.
오케이. 히카 멸자, 여기. 거기 싸워, 그냥. 나 히카 막을게.
유성.
도일 근다야.
오케이요. 저 개피.
히카가 나 때린다.
비행! 비행 찍어서 죽었어요.
나 아직 살았어.
틀비 틀비 선.
아직, 아직 살았어.
나이스. 여기 이전자기. 변이 빠졌어요.
나 죽었어. 히카 한번 태어남. 컨택 좀.
여기 아이작 돌아와요.
아이작 피 반피 정도. 아이작 녹이죠 이거? 뒤로 와서.
아이작 평타 중. 아이작 개피.
구르기 빠짐. 지금 애들 아무도 안 오고 있어요.
아이작 개딸피.
가운데 막죠?
아직 걸었다. 센터 긁고 빠지겠다, 애들.
왼쪽 도일. 왼쪽에 틀비 히카.
오케이요.
왼쪽 언덕 도일.
아이작 지금 나왔어.
왼쪽 조심해, 조심하세요.
도일 한 번 더.
왼쪽 지금 물러갈 거거든요. 왼쪽 트리비아 지금.
오케이 오케이.
여기 시야 아예 비었다. 나 깊숙이 들어왔거든.
바폭스로 온다 이거.
아, 근데 여기 히카? 나 왔어.
아이작.
애들 갖고요, 다시. 오른쪽 지금 다 물러간다.
왼쪽에 안 보이고 왼쪽에 도일 한 명.
드랙 센터고. 틀비 오른쪽 살짝.
오케이.
예, 시야 압박 좀 강하게 하는.
우리,
여기 아이작 깊 여기 여기 디티 박았어 지금.
오케이요.
디티. 나 살짝 타진다 여기. 틀비 박폭 빠졌고.
이거, 먹어야 되는데.
좀 가봐, 내가 봐줄게.
오케이요.
저 왼쪽 립 먹으러 갈게요.
왼쪽에 물러올 듯 도일이 좀 많이 나옴.
파랑 조심. 나 여기 시야 여기 좀 비어요.
빠질게요, 형. 됐어요.
오케이 오케이.
왼쪽에 틀비.
시야, 여기 아이작. 이거 네가 먹어.
네. 네, 이제 물어도 되겠다, 우리. 다 같이.
왼쪽에 히카 있어요.
할 거면 해. 어디든. 아이작 서로.
우리 왼쪽을 물죠?
오른쪽 라인 많이 밀렸고. 어, 왼쪽 왼쪽으로 가. 할 거면. 나 그냥 반대편으로 스위치해줄게.
근데 저 오른쪽에서 물려간다.
박폭 빠졌어. 와, 박폭으로 선타 치고 물라 그러네.
이거 히카, 아, 히카 쭉 미네.
궁 섰다.
여기 드랙 저거 한번.
오케이요. 이거 도엘 막아줄게요.
나 빠질게, 나 빠질게, 나 빠질게.
오케이.
나, 나, 나 녹아, 나 녹아, 나 녹아, 나 녹아.
어,
나 히카한테 녹아, 이거. 나, 나 죽었어, 이거.
트리비아 개피.
티비 탔어요.
트리비아 컷.
여기 아이작 홀딩 중.
어, 이거 살았다. 히카 미스 때문에 살았어, 나.
여기 도일 홀딩 중.
오케이, 오케이.
도일 피 많아요 아직.
그 반피.
잡기 한 번.
오케이요.
여기 드랙 물었어요.
끌고 갈게, 배달. 아, 오케이, 오케이. 여기 잡아.
드랙 물었어.
오케이, 오케이.
얘 도엘 개피.
여기 이전자기.
사도. 어차피 히카 없어.
도엘 컷.
잡기 한 번 하고 끌고 갈게. 아, 이거 녹여, 녹여, 녹여. 오케이, 오케이.
아이작 컷, 아이작 컷.
나 림버로 와도 되겠지?
쪽에 히카 있어요.
오케이, 이거 히카 물어도 돼요. 어차피 히카 혼자라서.
히카 빠,
아, 이제 빠졌어, 이제 빠졌어.
오케이, 오케이.
히카 중앙 쪽으로 갔네, 이쪽.
비행만, 아, 비행 아니.
나 진입 들을게요.
음. 트루퍼 우리가 먹을 수 있으니까 그냥 지금 빨리 먹지?
네, 끌고 오죠.
왜냐면은 그, 어, 지금 애들 반대편으로 오면은 여기 라인이 시야 다 보여줘서 여기 순사가세요. 아이작이 봐주고 나 왼쪽 갈게. 타워 때리러 온단 말이야. 얘네 조금이라도. 바꿀 필요 없잖아. 지금 우리가 유리한.
컷, 컷, 컷. 오케이요.
긁고 왔다. 압박 넣고 있음. 오케이, 빠진다.
저 일 번 도면 돌릴게요.
여기 아이작.
빠져야 된대 거기.
오케이.
오케이
어? 근데 거미줄 살 듯.
오케이 오케이. 아, 이 정도 괜찮다. 이 정도 괜찮다.
어?
어, 가죠.
강제! 강제 들어갔다.
요 앞에 히카.
아이작 개피. 아이작 필. 갈게요.
드랙 위치 다 파악됐다.
저
가도 되고, 가도 되고,
여기 앞,
번지당했어요.
나 가도 돼. 싸워도 돼.
여기 약간 앞에 히카 넣.
아이작 개피. 아이작 왼쪽에 있어요, 지금.
클리어 컷, 클리어 컷. 아, 틀비 컷, 틀비 컷.
틀비, 틀비 컷 했어요.
오케이요.
도일 삼분의 일.
여기
빼어 갈게요.
드랙 공중, 드랙 공중.
히카 홀딩 중.
드랙 배달 될 거야. 배달.
아이작
나이스, 나이스.
히카 드랙,
필, 아이작 컷이다.
드랙.
히카 드랙.
아이작 컷,
여기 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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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컷.
히카 불멸 한번 컷.
아이작 컷, 드래컷, 드래컷.
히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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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히카. 태어났어.
히카 필.
나이스. 도일 어디 있어요?
개피, 개피. 하하하.
컷, 나이스.
오 번 먼저 긁어놔지. 야, 뭐야, 만호가 그거 해. 아, 혼자.
제가 일 번 긁을게요.
어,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립 돌면서.
나 그냥 립 돌게. 나 없어도 되겠다.
오케이, 제가 앞에 볼게요.
오케이, 오케이.
셀비아 가운데 있고. 여기 와서 긁죠? 아이작 내 물러 왔다.
음흠.
부술게요. 커버 좀요.
오케이. 여기 틀비 혼자. 나 지름.
오케이.
힐을 빠졌, 아, 난간 위로 갔어, 그 순간에도. 와, 쩐다.
여기 앞에 히카.
어, 나 딜 진짜 세겠다.
오른쪽에 나오려고 함. 아이작이랑 히카 있음.
오케이요.
거기 찔러도 되는데.
아이작, 히카, 틀비까지 있음.
찔러도 되는데.
오케이.
왼쪽 강철 잡고 그냥 오른쪽 찔러도 돼. 왜냐면 지금 하나 가주지?
여기 도일 한번 넣.
딜러들 오른쪽으로 가주지? 내가 그래야 바뀔 거야.
고 갈까요?
핑함.
가죠.
근다, 근다. 이거 근다.
들어간다.
고고.
들어간다. 궁, 궁 들어간다.
나이스!
잡무, 잡무, 히카, 히카 잡무 있어요.
히카, 히카 그거 하고.
비행, 비행!
예.
저죽.
가겠.
둘 다 컷, 둘 다 컷.
나이스!
저 죽었어요.
틀비 홀딩 중, 틀비 홀딩 중, 틀비 홀딩 중.
와, 근데 히카 잡무를 하네.
그냥 키릴 있어, 키릴 있어.
히카가 잡무함. 개 아깝.
여기 철거만 먼저, 빨리. 철거만, 철거만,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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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근데 터진다. 오, 나이스. 포탑 장전 없나 보네.
많이 먹었나?
중앙 틀비.
트룹 지키자. 물리지 말고. 지금 우리 숫자 딸려. 어.
오케이 오케이.
네, 지금은 물면 안
살짝 빠져.
음.
돼요.
살짝 살짝. 얘네 trooper 딜만 못하게. 오케이. 안 물리는 선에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틀비 변이 빠졌고. 나이스. 드랙 여기 통로에 안에.
히카도 오고 있어요 지금. 소리 들어보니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여기서 대치만 해놓고 있으면 우리가 trooper 우리가 무조건 먹으니까. 쟤네 빠졌어. 지금 얘네 이쪽으로 가고 있다, 지금. 여기서 우리 팀 딜러 오면은 그냥 trooper 안전하게 먹고 내가 통로 봐줄게.
네.
중앙 드랙이 나 중앙 라인 밀어요 드랙.
트롭 개피.
오케이. 애들 빠졌다.
필, 컷.
애들 빠졌다. 애들 오른쪽 다.
오른쪽도 라인 밀고.
레이트 왼쪽으로 가서 내가 먼저 맞아줄게. 내가 잘 컸으니까 네가 후진입해라.
오케이 오케이.
예, 여기 딜러들 와주세요. 나 여기서 먼저 맞으러 감.
네.
라인 밀고 오세요.
왼쪽 중앙에서 왼쪽이 드랙 라인 밀어요.
틀비 변이 빠졌어요.
아, 존나 아깝다. 떨어졌으면 저거.
어, 도일 그거다.
다른 이렇게 애들 빠졌다.
얼렸다, 지금.
애들 빠졌다. 좀 이따가. 일단 립돌생.
오른쪽 트립이야, 계속. 히카도. 이거 오른쪽 다 같이 가도 될 것 같은데.
응, 히카가 기다리고 있어. 트립이 나.
왼쪽에 아이작이랑 드랙 라인 미는 중.
트립이랑.
근데 우리 뭐 할 거 아니잖아. 히카 센터. 하나 거기 밀고 일로.
누가 제물이 될 테니?
나 걸 거야. 와줘야 돼, 딜러.
제물이 될 테니?
냉.
하랑 선타 좀.
쪽에 히카 있어요. 왼쪽에 트리비아도 있어요.
여기 하랑 선타 좀.
왼쪽에 드렉슬러도 있고 중앙 드렉슬러.
도일. 도일 아이작. 아이작.
아이작 필, 아이작 필, 아이작 컷.
아자 컷.
타워 긁어도 돼. 내가 디티 박아줄게. 막으로 존나 뛰어온다, 애들. 디티 박았어?
전, 네, 오른쪽 봐드릴게요. 혹시 올 수도 있으니까.
분열. 에이, 보여줬는데. 맞지 말지. 빠지자.
냉.
지금 시야 여기 살짝 비니까 조심 왼쪽. 나 이거 한 번만 먹을게.
네.
삼 셔츠라. 오케이.
어?
강철,
오른쪽에 히카.
오케이요.
강철 먼저, 강철 먼저.
오른쪽에 돌도 있어요.
나 글로 갈게. 나
오른쪽에 뭐 많아.
어, 온다, 이거 온다.
오른쪽에 엄청 많음.
진입한다. 여기.
네.
나 여기 아이작 홀딩 좀.
누가 제물이 될
배달, 배달 가능해요?
배달할게.
불매자.
배달할게. 아이작 배달할게. 홀딩, 홀딩 안 한다. 안 한다.
궁 두 명, 궁 두 명.
아이작 컷.
도일 컷.
돌 컷.
가죠.
히카 홀딩. 테비 바폭해요, 난간에서.
피카 데리고 왔어. 왼쪽에 드랙이다.
히카 스턴. 히카 컷.
네, 밀면 되겠다 이거.
오케이요. 위트레비아.
캔캔.
나이스.
컷.
컷.
드렉슬러 왔어요. 분열 조심. 드랙 한 번 더.
안된다, 안된다.
조심 조심.
나 살려주면 안 돼?
넵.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빼자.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기상 빨리.
탱커 탱커인데 내가 레벨이 좀 높아.
<laughs> 아니, 엄청 높은데요.
많이 높은 것 같은데. <clears throat>
나 진짜 별로 안 먹었는데. 내 정면, 내가 전면 노분빵 위주로 해줄게. 네가 좀 이렇게 후진해.
돌아가네요 지금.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디님 먹을게요.
작전 지역 도착.
아이작 반피에요. 우리 히카 도일성.
뭐야?
어, 횡단.
어,
맞아 맞았는데 그 렉슈어 걸린 거임?
그런 거 같은데.
피 달았죠?
네.
알았는데?
음.
근데 스킬 두 개 맞지 않았나?
아, 궁 꽂고 싶다, 슈발.
나이스.
아, 까비.
저 필, 아이작 필.
압박 지렸다.
왼쪽 히카.
조일. 애들 왼쪽 가서. 라인 살짝 내리고.
예. 삼 단계.
히카. 오른쪽 소리 들린다. 애, 애들 오른쪽 좀 많아.
오면 한타 하죠, 일단.
셋.
왼쪽에 안 보여요.
끌고 올게요.
왼쪽에 안 보여.
먹으면 될 것 같아요.
먹어, 먹어, 먹어. 애들 안 나와, 안 나와. 어, 좋은데, 이건? 오히려?
가죠, 가죠.
어, 좋은데? 오면 좋아. 오면 좋아.
디티.
오면 좋아.
늘 끈다.
나 녹아, 이제. 에이.
어?
공지라서 일단, 천천히.
아, 나 잡기 당함.
근데 어차피 탱커만 소비한 거라 그게 큰 손해까지는 아니. 근데 내가 생각보다 레벨이 좀 높네. 그만 올려야겠다. 어차피 어찌됐든 쟤네 공지는 막아야 돼. 이거 완벽했던 건 최후만 떴으면 나 안 뒤지고 싸먹는 각인데. 졸라 아쉽다.
음, 아, 쟤들이 형 보고 달려온 거였어요?
어, 좀 늦게, 내가 좀 늦게 죽긴 했었는데.
음,
생각보다, 내 생각보다 trooper가 좀 늦게 죽어서.
애매하네요.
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쟤들 안 긁고 오네. 올 든다. 일 번은 막죠.
뒤에 디티.
금방 깔걸?
제가 봐드릴게요.
나이스 클림.
Go go.
클림 컷이다, 이거. 잘하면. 잘만 하면.
쓰리 개피요.
드랙 컷. 아, 드랙 필! 드랙 필! 트래비 컷.
아,
둘, 삼, 일.
나선. 나이스 드랙 컷.
컷, 컷 했어요.
가자. 보자 따라. 여기 아이작.
덜
아이작 사도 중.
돌 컷.
뭐야, 오. 난 들어간다!
히카 어디 갔어요?
아, 오른쪽.
히카 자기 혼자 먼 길을 떠났어.
아, 번지하네.
맞지 않아?
불멸자.
어.
한 번 더. 히카. 빠져서 이거 trooper부터 일단 잡아야 될 것 같은데. Trooper 개피. 네, 끌고 오죠. 어차피 원캐들 두 명.
트루퍼랑
보자, 보자.
네, 호자, 호자, 호자.
호자 잡아도 돼.
보자, 보자 피.
아, 어,
컷.
가, 가, 가.
저 잠시만요.
Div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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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go, dive.
이거 자기 좀 끌어낼게. 자기 좀 끌어낼게.
히카 빠졌어, 히카 빠졌어. 히카 아예 빠졌어.
아이작이랑 일 대일.
뭐, 렉
아, 저
빠지자.
걸리는데?
갑자기 튕겨가지고.
아이작 잡아야 되는데, 지금. 아이작, 아이작, 아이작만.
얘 구르기 없어, 구르기 없어, 구르기 없어.
아이작 반피. 아이작 필. 트루 먹고 끝내죠.
오케이, 오케이.
Go go go. 공지.
나 일로 후진입 할게.
나이스. 네. 타워 글죠? 나이스. 나선장 빠짐.
무적, 조심. 살짝 뒤로, 살짝 뒤로.
오케이요.
근다, 근다. 근다 끝나면 가자.
저 번지 한 번 번지.
근다 끝나면 가자. 근다 끝나면 나 일로 진입할게.
오케이. 궁 오 초예요.
오씨.
그럼 공차면 가자. 공차면 가자.
오케이.
동욱이 공차면 가자. 히카 혼자, 여기.
궁온.
어, 나, 나, 나 간다?
네, 무적공이에요, 일단.
오케이.
아이작 무적 지금.
오케이, 무적 끝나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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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일 번, 일 번.
히카 히카가 안 보인다.
여기 삼전자기, 삼전자기.
아이작, 아이작 개피. 아이작 컷.
여기 필명, 여기 필명.
오케이. 갑니다!
히카, 홀딩 줘. 히카 개피.
히카, 히카 개피.
히카 개피 평탄대만.
필.
나이스. 트레비 비행인데 끝났어. 돌 내가 홀딩하고 있을게.
나이스, 트레비 개피.
나이스.
드랙필, 드랙필, 드랙, 드랙필, 드랙.
트레비 컷.
트레비 컷, 트레비 컷, 트레비 컷.
나이스.
트레비 컷, 트레비 컷. 야, 전자기도 좋았고, 공진입도 괜찮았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